No doubt. 아까 doubt이 의심을 제기하다, 이의를 제기하다. 이렇게 암기했었죠.
예.
요번에 no doubt은 숙어로서 틀림없이, 즉 의심 없이에요. 의심 없이.
아, 요가 붙어서.
의심 없이니까 틀림없이에요. 부사입니다. 품사로는.
네.
얘는 have pp가 되겠고요. 이 질문에 틀림없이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못 들어봤는데? 만약에 내가 넘어진다면 어디 속에서? 숲에서. 그리고 there is no 없다면, no one 한 사람도 없다면, there, 거기에 to hear 듣기 위해서, it 그것이 뭐 하는 것을? 쓰러지는 것을. 데자뷰 아니에요. 아까는 넘어지는 걸 본 사람이 없으면 나무가 색깔이 없다였었고요.
나무가 쓰러져.
네.
요번엔 쓰러진 것을 듣지 못한 거예요.
네.
이거라면 doesn't it make 그것이 그 나무가 쓰러지면서 make sound 소리를 낸 걸까? 라는 거죠. 올바른 정답은 아무도 들은 사람이 없으면, 본 사람이 없으면 색이 없듯이 들은 사람이 없으면, 들은 사람이 없다면 올바른 대답은 없다입니다.
아,
소리를 낸 적은.
이거.
됐죠? 네, 데자뷰예요. 사운드. 소리는 more than 이상이다. Pressure가 압력, wave가 파, 줄여서 압력파.
와.
다음 there could be, can be no sound. 소리가 없다. Without 없다면 hearer. 듣는 사람이 없으면 뭐가 없다고요? 소리가 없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해는 했을 거예요.
예.
Similarly 유사하게 과학적인 소통은, 자, 이제 이해해 보세요. 자, 나무가 넘어졌어요? 안 넘어졌어요? 실제로는 넘어진 거죠.
넘어졌어요. 예.
근데 어떻기 때문에 듣는 자가 없으면
없다.
없으면 안 났어요.
소리 났어요? 안 났어요? 안 났어요. 그러면 뭐에도 똑같다고요? 과학도 똑같다고요. 뭐가 없으면? 듣는 자가 없으면 과학에 뭔가도 있다 없다?
없다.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보자고요. 과학의 소통도 two-way 무슨 방향? 양방향 과정입니다. 무슨 자가 있어야?
듣는 자.
듣는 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Just as는 마치 뭐뭐처럼이에요. 시그널 뭐처럼? 신호. Any kind of 어떤 종류의 신호가 신호도 useless, useful이 아니에요. for이 아니에요. less예요. 쓸모가 없다고요.
그럼 unless 누구예요?
Unless 알려주지 운동이 알려주지.
아니에요. 만약 X죠. 만약에 하지 않는다면. 얘는 신호입니다. 과학의 신호예요. 과학의 신호가 perceived의 뜻 좀 알아두실까요? 인식하다, 감지하다의 수동태니까 감지되지 않는다면 어떤 종류의 신호건 쓸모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던 것처럼. 자, 읽어보세요. 뭐된 시작. 출간된 거예요. 출판된 과학적인 paper를 뭐라고 한다? 논문이라고 해요. 논문을 뭐라고 했다? 신호예요. 신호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것이 그 논문이 both and인데 이 단어의 뜻이 뭐라 그랬죠? 만약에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랬죠. 그것이 뭐 되지 않으면 pp 수신되지 않으면 또 이해되지 않으면 무엇에 의해서 그것에 의도된 누구에게? 청중들에게 수신되거나 이해되지 않으면 쓸모가 있대요, 없대요?
없다.
없대요. 그럼 정리해 볼까요? 과학에 출간된 무엇이? 논문이 쓸모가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뭐 한 자가 없으면 듣는 자, 청중이 없으면 답 찾으세요. 자, 쓸모가 없게 되었다. 왜? 그들이 출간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죠. 뭐는 됐지만, 출간은 됐지만 뭐 한 사람이 없어야 듣는 사람.
됐지만 들,
내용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네,
의사소통에 초점을 맞춘 대중의 소요를 충족? 말도 안 되는 말을 골라냈죠, 지금.
네,
뭐 됐지만, 출간 됐지만 독자가 뭐 하지 못했다, 이해하지 못했다. 그것들을 답 몇 번?
5번 이지.
아, 독자가
자, 이제 마무리합시다.
나 이거 틀렸는데 근데
따라서 우리는 state가 진술하다예요. 그래서 restate니까 뜻을 뭐라고 한다? 재진술한다. 좀 단어가 어려워요. Axiom이에요. Axiom. 밑에 있어요, 당연히.
자명한
자명한 이치를 진술한다.
명,
과학, as follow, 암기해요.
네,
다음처럼. 다음처럼, 다음과 같이. 그 다음은 뒤에 나오는 말이에요. 과학적 무엇은 실험은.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Not until 완성되지 않아요. until까지 결과가 뭐 될 때까지 published 출간된 그 다음에 이해되는 결과가 출간되고 그리고 이해될 때까지 과학적 실험은 뭐 된 게 아니야. 완성된 게 아니야. 이렇게 번역했는데 니네들하고 하고 싶은 게 나 좀 있어. 이거 해석하는 방법.
뭘요? Until?
Not until.
까지.
Not until.
아, 나도.
Not until. 뭐뭐 하고 나서 야 뭐뭐 한다. 이렇게. Not하고 until이 같이 나오면, 한 문장에 같이 나오면 방금 처음에 not처럼 완성되지 않는다 뭐뭐 할 때까지 이렇게 해도 돼. 그런데 until이 하고 나서야 하고 not이 한다야. 해볼게. 그러면 결과가 출간되고 이해되고 나서 야 과학적 실험은 완성된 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라고.
예.
나머지 안 해도 될 것 같고. 네.